안녕하십니까, 밝은 사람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호흡법에 대해서 같이 얘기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원호흡법이다, 생명호흡법이다, 또는 뭐 일반적으로 단전호흡이다, 또는 뭐 호흡 명상이다, 뭐 이런 여러 가지 표현을 쓸 수가 있는데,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불교에서는 아나빠나 사띠다, 들숨과 날숨을 지켜본다, 들숨 날숨을 계속 관찰한다, 이런 수행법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이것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수련하신 바로 그 법입니다. 그리고 도가에서는 단전호흡이다, 상단전, 중단전, 하단전인데 이제 이 하단전으로 호흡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단전을 중시하면서 이 단전호흡이다, 이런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핵심은 매우 간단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 간단한 핵심을 파악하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매우 간단한 핵심인데 그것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한 어떤 사전적인 설명을 조금 신중하면서 체계적으로 그것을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 그림 많이 보셨죠? 자, 상단전과 중단전과 하단전, 뭐 위치가 어디냐 이런 거는 말이 많은데, 중단전은 기본적으로 이 가슴 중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뭐 명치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가 이 감정이 일어날 때 그 부위를 보라 이 말이죠. 자, 그리고 하단전은 이 정과 관련된 곳인데, 어떤 성적인 에너지가 발동할 때 그 위치를 보시면 하단전에 대해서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가에서는 성기의 뿌리다, 성기의 뿌리, 뭐 이런 표현도 쓰고, 이것이 뭐 이제 혈로는 기해혈이다, 뭐 성문혈이다, 뭐 다양한 이제 의견들이 있는데, 뭐 배꼽 밑에 뭐 손가락 세 마디, 세 치 내려가서 안으로 들어간 곳, 또는 뭐 콩팥, 양 콩팥의 중앙, 그래서 신간동기다, 양쪽 그 신장의 중앙에서 기운이 동한다, 뭐 이런 표현을 얘기를 하는데, 상중 하단전, 이 하단전에서 결론적인 걸 말씀을 드리면, 이 상단전에 있는 신과 이 하단전의 정이 하나로 만나게 하는 그러한 어떤 정신 상태, 그러한 호흡, 정과 신을 하나로 합의를 시키는 호흡이다. 정과 신을 조화시키는 호흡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기존의 일반적인 호흡은 뭐냐? 그것은 정은 흘러나가고 신은 날아가는, 그 정신이 흩어지는, 정신이 소모되는 형태의 호흡이었다 이 말이고, 지금 말씀드리는 뭐 근원호흡, 생명호흡, 단전호흡, 뭐 어떤 호흡 명상, 이것은 정과 신이 하나로 만나게 하는, 조화를 시키는 그러한 호흡이다. 조화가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정과 신이. 일단 원리적으로는 그런 것입니다. 간단하게. 자, 어떻게 되냐 하면, 이 정이 여성이라면은 신이 남성이다 이 말이에요. 부부인데, 일반적인 호흡은 이 부부가 사이가 안 좋아해. 그 별거를 서로 헤어지고 이혼하려고 준비하는, 계속 사이가 멀어지는 그러한 호흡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이 생명호흡, 그래서 생명호흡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신을 뭉치고 강화하고 향상을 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생명을 향상시킨다, 더 깊어진다. 그래서 생명호흡이고, 근본으로 더 가까이 다가간다. 그 호흡이 계속되면 될수록. 그래서 근원호흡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인데, 이 남편과 아내, 이 부부가 서로 사랑을 나누게 하는 호흡이 바로 이 근원호흡이다. 뭔가 남녀가 진짜 사랑을 나눌 때 느껴지는 기쁨, 뭔가 설레임, 예? 쾌감, 이 호흡을 통해서 어떤 내 생명이 고양되는 그런 희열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정과 신이 하나로 만나서 기운이 일어날 때, 향상이 될 때, 그 기운으로 번뇌를 몰아내고 집중력이 강화되고 거기서 어떤 능력이 생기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일반적인 세속의 호흡은 정은 흘러내리고 신은 날아가 버리는, 혼비백산이라는 말도 있는데, 혼은 날아가고 넋은 흩어진다. 혼과 넋으로 얘기할 때 그런 건데, 자, 그런 것이고, 이 올바른 호흡법이라는 것은 정과 신이 하나가 되게 해서 조화를 일으키고 서로 화학 반응이 일어나게 만드는 그러한 호흡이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게 큰 틀입니다. 이것만 잘 이해하면 호흡법의 대의를 다 통한 거예요, 사실은. 대의를. 자, 그러면 이 정과 신이 어떻게 하나로 만나게 하냐, 뭐 어떻게 하라는 것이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것은 보통 이제 남녀 간에 뭐 요즘은 뭐 많이 바뀌었지만 이거 양기운이고 이거는 음기운이죠. 음은 고요하고 가라앉고 뭉쳐서 이렇게 단단해지는 어떤 물질화되는 형태인데, 양은 공중으로 뜨고 흩어지고 막 활동적인 것이 양기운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이 정에게로 가야 돼요. 이게 신이 정에게로 가서 이 정과 만난다 이 말이에요. 신이 동적이기 때문에 신이 정에 가서 여기가 이 만남의 장소가 되는 거예요. 하단전이 바로 만남의 장소다. 신과 정이 만나는 만남의 장소, 사랑의 성소, 그것이 바로 이 하단전이다. 그래서 일은 하단전에서 일어난다. 그러나 그 시작은 신이 적극적으로 먼저 구애를 해야 된다. 적극적으로 가서 정의 자리로 가야 된다. 가서 호흡을 하는 것이다. 자, 이렇게 이제 되는 것인데, 자, 보시면 어떻게 돼 있냐. 인도의 요가에서는 상단전에 집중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상단전에 집중하라. 그 얘기를 주로 많이 합니다. 그것만 있는 건 아니겠죠. 매일 다양하기 때문에 요가도. 그러나 기본적으로 상단전에 집중한다. 제가 이제 인도에 우리나라 와서 사시는 분을 만난 적이 있었는데, 그 슈퍼마켓 아주머니가 저하고 이제 뭐 호흡법에 대해서 얘기 나누다가 그 인도 사람한테 인도에서는 어떻게 하는 거냐, 명상을 어떻게 하는 거냐 물으니까 여기에 집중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여기에 상단전, 양눈썹 사이. 그러나 어떻게 되어 있어요? 우리 도가, 요가가 아니고 도가, 동방에 이제 단전호흡 하는 곳에서는 하단전에 집중하라 이렇게 얘기해요. 분명히 하단전에 의식을 둬라, 배꼽 밑에. 그래서 옛날에 정념, 북창 정념 선생 같은 분은 이 신과 기, 이 기와 신을 배꼽 밑에다가 그냥 탁 갈아 놓기만 하면 공부가 된다. 그것이 핵심이다. 그래서 이 하단전 쪽에 마음을 두고 숨 들어가고 나가고 이걸 계속 이제 느끼면서 그 숨이 자꾸 길어지고 미세해지고 이렇게 만들면서 기운이 순환하면서 공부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 도가 수행하시는 분들은 하단전에 집중하라 이런 말을 많이 하고, 요가에서는 상단전에 집중하라, 이게 일반적으로 많이 이제 알려져 있다 이 말이죠. 그러면 뭐냐 이거죠.
뭐냐 이거죠. 이 둘 다 반쪽 얘기예요, 사실은. 물론 뭐 제대로 하는 분들은 다 뭐 인도에도 뭐 이렇게 상단전 하단전을 살려서 하시는 분이 있을 테고 도가에서도 다 있어요. 있는데 근데 일반적으로 전해지는 얘기는 반쪽 얘기만 전해지고 있다. 하단전에만 집중한다. 그것도 문제가 있고, 상단전에만 집중한다. 그것도 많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clears throat> 자, 왜 그러냐 한 말씀을 드리면, 당연히 상단전에다가 의식을 집중을 하게 되면 뭐 신을 깨울지는 모르겠지만 이 기운이 뜨는 거예요. 신이 이 하단전으로 들어갈 수가 없죠. 하단전에 의식을 집중을 해야, 마음을 집중을 해야 신이 내가 집중하는 거기에 신과 기가 나오는 것인데, 상단전에 집중하고 있으면 기운이 계속 양기운은 위로 뜨고 음기운은 양기운을 못 만나니까 계속 가라앉고, 그럼 정이 새나가고 양기운은 날아가겠죠. 이런 형태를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뭐 하단전에 집중하라는 얘기네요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그것도 문제를 일으킵니다. 해보시면 이 상단전에 집중한 의식 없이 하단전에만 내가 마음을 집중을 한다. 그래 되면 자꾸 어떻게 하단전에 숨 쉬는 데다가 마음을 두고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그러다 보면 아, 조금 길게 내쉬고 또 길게 또 들이쉬고 그러면서 또 한번 또 참아주고 이러다 보면 이게 인위적인 호흡이 됩니다. 인위적인 호흡. 해보세요 한번. 호흡이 인위적이 돼요. 자연스럽지 못하다. 호흡은 자연스러워야 돼요, 무조건. 자연스러운 게 호흡이지 인위적으로 하면 인위적으로 한 만큼 부작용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막 가슴이 답답해진다든지 이게 뭔가 호흡하는 게 자연스럽지 못하니까 폐에는 무리가 갈 수가 있습니다. 이거 안 하는 만 못해 이래 되면. 자, 그래서 이 상단전에 집중하는 걸 바탕으로 해서 하단전에 집중한다. 사실 이게 답인데, 그러면 그럼 뭡니까? 상단전에 집중하라는 거야? 하단전에 집중하라는 겁니까? 그 둘 다 집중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요거 때문에 이게 단순하면서도 제대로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인데, 매우 단순한데 제대로 이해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자, 상단전에 집중한 의식을 바탕으로 하단전의 호흡을 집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뿌리는 상단전이죠. 그러나 실질적으로 일이 일어나는 것은 하단전이면서 하단전에 계속 변화를 시키는 이러한 형태로 되는 것이다. 그래서 상단전과 하단전이 동시에 집중이 돼야 된다. 동시에 집중된다면 의식이 두 군데 분산되는 것이냐? 그것도 아니다.
물리적으로는 두 개가 다른 장소처럼 보이지만 이게 하나처럼 움직이는 거예요. 하나처럼. 그래서 두 군데 집중하는 게 아닙니다. 한 군데 집중하는 거지, 알고 보면. 근데 우리 겉으로는 두 군데라는 장소가 보이는 거죠. 말이 복잡해지죠. 그러나 하여튼 이거를 좀 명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안 그러면 헛수고를 많이 하게 되고, 시간 낭비를 많이 하게 되고, 부작용도 그만큼 따라오게 된다. 제가 부작용을 일으킨 사람 예를 들어봤는데, 어떤 분은 무협지를 매우 좋아해서 막 그 동네 무협지 가게에 막 책을 거의 다 읽을 정도로 막 엄청나게 이제 읽으신 분인데, 무협지를 읽으면 이제 단전호흡에 대해서 많이 이제 얘기를 하죠. 이제 거기서 아마 배우신 것 같은데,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한참 뭐 또 아예 멈췄다가 또 내쉬고 또 한참 멈췄다가 또 들이쉬고, 멈추는 이유는, 자, 숨을 들이셨을 때 이제 들이쉴 때 이제 우주의 기운을 받아들이고, 멈추면 그때 그 기운을 온몸에 퍼뜨린다. 그리고 다 퍼뜨리고 나면 다시 숨을 쫙 이렇게 내쉬면 이렇게 막 자기 몸에 안 좋은 기운을 이제 밖으로 분출하는 것이죠. 분출하고는 또 멈춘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 더 분출이 잘 되게 하는 거겠죠. 하여튼 뭐 그런 호흡을 했는데, 자기가 그걸 하면서 뭐 그걸 한참 하는 동안은 몸도 가벼워지고 뭐 머리도 밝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지고 여러 가지 참 좋은 게 있었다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들어보니까 주화 입마라 그래가지고 이제 안 좋은 부작용 있죠. 그것처럼 사람이 건강하려면 머리가 시원하고 손발이 따뜻해야 되는데, 손발이 뭐 엄청 차갑고 머리가 막 뜨거운 그런 상태에 갔다는 거예요. 수승화강의 반대 현상이죠. 그러니까 시원한 기운이 머리로 가고 따뜻한 기운이 손발로 가서 손발이 따뜻해야 되는데 반대로 된 거예요. 인위적인 호흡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는 좋던 기억력도 다 <laughs> 감퇴되고, 뭐 진짜 막 뜨거운 걸 먹어도 전혀 뜨거운지를 못 느꼈다는 거예요. 이 머리 쪽이 너무 뜨거워져 가지고. 이런 이제 부작용을 이제 겪은 분도 제가 들어봤는데, 근데 그분은 무협지의 그 방법이 너무 좋다는 쪽으로만 잘못 이렇게 생각이 고정되어서 그 수승화강의 반대 현상이 일어난 게 그 잘못된 호흡법 때문인지를 생각을 못 하시더라고요. 제가 들으면서 딱 그걸 캐치하겠던데, 저는. 하여튼 뭐 그런 분도 있고, 이 잘못하면은 그런 부작용이 일어난다. 그것은 인위적인 호흡을 하기 때문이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